주셔서 함께 마음을 먹고 마음을 모아서 발걸음을 더 힘차게 내는 귀한 시간 되게 해 주옵소서. 끝까지 모든 것 주님께만 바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일 절에서 사 절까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 우리도 하나님처럼 사랑해야 한다라고 하는 이 교훈은 우리에게 참 어떻게 보면 많은 부담을 줍니다. 그리고 그런 큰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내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고 있다, 이때까지 내 형제를 정말 사랑하지 못했다라고 한 내 모습을 보면은 우리는 참 부끄러운 그런 솔직한 심정이 누구에게나 다 있으실 겁니다. 아무리 사랑했어도, 아무리 사랑하고 살아왔다라고 하는 그런 자신감이 있다고 쳐도 내가 말씀에서 하고 있는 그대로 사랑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그런 부담감이 누구나 다 있으실 겁니다. 우리 예수님처럼 독생자 같이 그런 희생을 하면서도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에 그냥 어떻게 보면은 가슴이 벅차오를 정도로 그런 마음이 있으시겠지만, 그런 거를 보면은 내가 예수님의 그런 희생을 보면 가끔 가다가 눈물을 흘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가끔 가다 생기실 수도 있을 겁니다. 말씀을 보실 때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요한일서 말씀 전체의 서론에 해당됩니다.
사도 요한이 오늘 이 서신을 기록할 당시에 교회의 상황을 먼저 살펴보는 게 오늘 본문 말씀을 이해하는 데 조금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세월이 흘러서 예루살렘에서 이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그 복음이 전파된 지 한 육십 년 정도 훨씬 지났을 무렵이었습니다. 사도 요한을 빼면은 예수님으로부터 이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봤다라고 하는 그런 초창기 때의 사도들 그리고 제자들은 이 세상을 떠나고 이제 거의 없었습니다. 복음을 처음 받았을 때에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면서 이 자기의 생명까지 바친 그런 일 세대, 이 세대 그런 신앙의 선배들은 이미 대부분 역사 속으로 다 빠진 그런 시대였습니다. 대신에 이제 삼 세대 그런 이 세대도 조금 남았고 그런 이제 크리스찬들이 이제 대부분 교회 안에서 주류를 이루고 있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그 첫 세대가 경험했던 그런 뜨거운 신앙의 열정들을 이후에 나머지 세대에서는 쉽게 찾아볼 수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런 뜨거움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부모들은 처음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주님을 만났을 때 그 뜨거운 감정을 느꼈던 사람들이었어요. 처음에는. 하지만 지금은 보면은 참 많이도 그 신앙생활이 점점 더 처음과는 다르게 점점 더 형식적인 습관으로 변했다라는 겁니다. 신앙생활에 익숙해져 가면서 이제 예수님에 대한 경외감도 점점 더 약해져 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사도 요한은 이 편지를 이제 에베소에서 쓰고 있었는데 그 도시에 있던 이 에베소 교회는 어느 정도가 병든 상태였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첫사랑하고 이 성도 간에 나눴던 그 뜨거운 사랑이 어느새 처음과는 다르게 열기가 푹 가라앉았고 점점 더 약해져 가고 있었고 차가워져 가고 있었고 식어버렸습니다. 당시의 사람들은 적이 밖에 있지 않았습니다. 핍박을 받거나 또 환난을 당해서 쫓기는 그런 일도 그렇게 많이는 없었습니다. 이제 쭉 살펴보시겠지만 이 요한일서를 보시면 그 안에 그런 낌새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밖에서 보는, 밖에서 생각하는 그런 위험한 낌새가 그렇게 나타나지 않았어요. 그들의 적은 박해가 아니었어요. 바로 유혹이었습니다. 유혹. 그 속에서 아주 무서운 그런 유혹이 고개를 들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게 되는 유혹, 영의 유혹보다는 육신의 정욕, 그거를 더 따르고 싶어하는 그런 유혹에 시달렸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니까 성경 말씀이 요구하고 있는 거룩한 생활, 윤리 이런 게 더 번거롭고 그냥 싫증이 나는 겁니다. 말씀하고는 정반대되는 그런 모습, 그런 거를 계속 쫓아가고 싶은 겁니다. 그게 더 보기 좋아 보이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세상을 사랑하지 말아라, 거짓말하지 말아라, 사랑으로 행해라, 계명을 좀 지켜라. 이런 어떻게 보면 거룩한, 당연하지만 거룩한 규범이 어떻게 보면 입에 그냥 달짝지근한 그런 말씀이 아니라 점점 더 자기들한테는 무거운 짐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그 결과가 어떤가요? 성도들은 이 세상을 이길 만한 그런 힘을 점점 더 놓치는 겁니다. 잃어가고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쉽게 용납하고 있는 그런 죄악을 단호하게 물리쳐야 되는데, 그런데도 오히려 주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이런 상황을 우리는 영적 침체라고 부릅니다. 영적 침체. 당시에 교회가 왜 이런 영적인 침체 늪에 빠져들었는지를 진단해 보려면 오늘 본문 말씀에 있는 이 세 가지의 단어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본문 일 절하고 이 절 말씀에서 보시면 생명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리고 삼 절 말씀에서 보시면 사귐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걸 요즘 말로는 교제라고도 하고요. 그리고 사 절에서는 기쁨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요한은 이 침체에 빠진 교회의 예수님의 생명을 다시 전하고 교제하는 것, 사귀는 걸 회복하고 그리고 기쁨이 충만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이 말씀을 쓴다라고 본인이 말했습니다. 이걸 다르게 말하자면은 당시의 성도들은 생명이신 예수님으로부터 점점 더 멀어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또 동시에 주님과의 교제, 영적인 교제, 이제 또 다른 성도들하고 함께 나누는 정말 아름답고도 풍성한 교제, 이런 교제가 서로 나누는 이런 게 점점 더 멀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점점 더 뚝뚝 떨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나만 잘하면 되니까, 나만 잘 살면 되니까. 이렇게 형식적이고도 메마른 교회가 돼버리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이 가운데는 영적인 기쁨이, 영적인 기쁨이 전혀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영적인 기쁨을 맛볼 수 없는 교회가 되고 자기의 심령도 똑같다라는 겁니다. 영적인 생명이 마르고 교제가 끊어지고 기쁨이 식어버리면 누구나 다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약해져만 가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모였다가 헤어지는 교회는 어떨까요?
그 이름만 살아있을 뿐이지 실제로는 다 죽은 교회다라는 겁니다. 실제로는. 요한이 이 요한일서를 쓰면서 떠올리는 그 당시의 교회 상황이 바로 이랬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영적인 침체가 있고 또 생명이 말라가고 기쁨이 사라지고 교제가 끊어진 이런 현상이 이 당시에만 문제가 있었을까요? 어떨까요? 이 병든 상황에서, 이런 세상에서 과연 어떤 처방이 있었을까요? 어떤 처방이 좋을까요? 근데 놀라운 거는 사도 요한이 뭐라고 하냐면 이런 죽어가는 교회를 살리는 비방, 비방, 비법이, 이 처방이 바로 우리의 생명이 되시는 우리 예수님을 전하는 데에, 전하는 데에, 알리는 데에 그런 비법이 있다. 그런 처방의 비결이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보세요. 이 절 중간에서 보니까 전하노니 라고 합니다. 전한다. 전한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전한다, 증거한다 이런 표현들을 다시 보시면 뭘 증거하고 뭘 전한다라는 걸까요? 그럼 바로 우리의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에 관한 것을, 예수님을 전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놀라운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우리는 병든 교회를 살리고 힘 잃은 사람들을 다시 일으키려면 우리 모두가 성령을 받아야만 다시 살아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요한은 이런 얘기를 전혀 하지는 않고요. 생명이 다시 생명이 되신 우리 예수님을 다시 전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놀랍다는 겁니다. 요한이 편지를 쓴 대상은 이미 예수님을 오랫동안 알고 있던 사람이죠. 전혀 모르고 있는 사람들한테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처음부터 예수님을 알고 있고 지금도 나는 뭐 예수님을 믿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예수님을 이미 머릿속으로 알고 있는, 예수님을 믿고 있는 사람들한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은 예수님이 생명이다, 예수님을 믿으면 영생을 얻는다, 이 말을 정말 무지하게도 많이 들었을 겁니다. 이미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요한은 영적으로 힘을 잃은 사람, 침체에 빠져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을 살리는 방법은 뭐 새로운 걸 얘기해 주는 게 아니라 이미 알고 있는 것을 다시 들려줘야 된다, 이거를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놀랍다라는 거예요. 본문은 아니지만은 요한일서 이 장 이십사 절 말씀에서 보시면 너희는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처음부터 들은 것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아들과 아버지 안에 거하리라.
처음부터 들은 것이라고 말씀이 나오죠. 처음부터 들은 것. 새로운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듣고 듣고 또 들은 거. 계속 귀로 듣고 머릿속으로 알고 있는 거. 계속 정말 오래전부터 교회를 다니면 처음부터 그냥 계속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이미 한두 번은 못해도 한 번, 뭐, 뭐 수십 번, 수백 번 계속 들어왔던 그 말씀이다라는 겁니다. 계속 들어왔던 것. 그 말씀이 이제는 내 안에 거하게 하라라는 겁니다. 내 안에 그냥 갖다 심어놔라라는 거예요. 알고만 듣고 흘려보내라는 게 아니라 내 마음판 안에, 내 머릿속 안에 갖다 심어놔라라는 거예요. 계속. 그러면 아들과 너희 사이에 영적인 교제가 다시 회복된다라는 거예요. 회복시키기 위해서 계속 갖다 심으라라는 겁니다. 계속 갖다 심어라. 새 걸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어떤 면에서는 정말 듣고 싶지 않아가지고 아예 그냥 귀를 막을지도 모를 그런 묵은 얘기를 계속해야, 묵은 얘기를 계속해야 그래야 그 사람이 다시 살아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요한의 말로 한다면 우리가 자주 겪는 그런 영적인 침체는 생명이 되시는 우리 주님을 잘 알지 못하는 것에 있고요. 또 그냥 조금은 알아도 우리 사귐과 기쁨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 자리까지는 못 나가고 있고 계속 요 자리에만 있다라는 겁니다. 이 자리에만, 머리로만 알고 있는 데서 모든 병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또 무시하기 쉬운 이 진리를 다시 한번 내 마음판에 되새겨 넣어야만 될 겁니다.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세요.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생명의 말씀이라고 해서 우리가 겁먹을 건 없죠. 낯설어 할 필요도 없습니다. 말씀을 쭉 보시면 요한은 예수님을 말씀이라고 자주 표현을 합니다. 또 하나님하고 함께 계셨던 분 안에 생명이 있었기 때문에 생명이라고 하면 예수님이라고도 표현을 자주 하고요. 이 신약 성경을 쓴 헬라어에서 네 번이나 반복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완전하게 강조했다라는 거죠. 아예 틀림이 없다라는 겁니다. 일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우리가 들은 바요, 내 귀로 들었다는 거죠. 그리고 눈으로 본 바요, 내 눈으로 봤다라는 거예요. 직접 봤다라는 거고요. 자세히 보고 이거는 주목해, 그거를 주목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내 손으로 직접 만졌다라는 겁니다. 이 네 마디 가운데서 가장 흥미로운 게 뭐냐면 그냥 봤다라는 겁니다. 눈으로 봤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에도 비슷한 말이 몇 가지 있을 때 몇 가지 있듯이 이 헬라어에도 보면은 어떤 단어를 쓰느냐에 따라서 이 봤다라는, 눈으로 봤다라는 거가 표현의 의미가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이 요한이 이 표현을 그냥 뭐 생각 없이 그냥 사용했다라는 건 아닙니다. 봤다. 이 표현은 정말 믿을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그런 시력을 의미하고요. 또 믿음을 만드는 시력을 의미합니다. 그 믿음의 결과로 얻은 확신이 뭐냐 보면 예수가 생명이다라는 거예요. 예수가 생명이다. 이 요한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자기가 직접 무덤에 가서 눈으로 직접 봤다는 겁니다. 내 눈으로 봤다. 그래서 안 믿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안 믿을 수가 없다. 예수님은 실제로 우리의 생명이 되시고요. 요한은 예수님을 자세하게 살피고 확신하게 됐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의 영원한 생명이다라고 아주 담대하게 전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까지 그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시면서 자기의 생명이 우리의 것이 되게 해주셨다라는 거예요. 이 일을 위해서 성령님은 우리 안에 오셔서 주님의 생명이 내 생명이 되도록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십자가에서 그 생명을 우리에게 나눠주셨고요. 그 또 부활을 통해서 그 생명이 내 것이 되게 해주셨고, 성령을 통해서 그 생명을 체험하고 또 그 속으로 그 속에서 살도록 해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거의 자주 외우도록 거의 자주 들으셨을 거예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다라고 내 입으로 고백하는 겁니다. 그냥 귀로만 듣고 끝내는 게 아니죠. 내 입으로 내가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살아있다라는 이 사실은요, 매일매일 그리고 시간 시간마다 우리가 틈을 내서라도 내 입으로 고백해야 돼요. 그래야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그래야 그게 확인되고 체험돼야 할, 진짜 이건 엄청난 일이죠. 그냥 알고만 끝낼 게 아니라, 그냥 귀로만 듣고 끝낼 게 아니라 내 입으로 해야 되는 일입니다. 내 입으로 고백해야 돼요. 그런데 사도 요한이 그 편지를 쓰던 그 당시에 교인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감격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감격을 되찾으려면 예수님이 생명이 되신다, 이거를 내 귀로 계속 들어야 돼요. 내 귀로 계속 들어야 내 머릿속에 남고 그것이 내 마음속에 남는다라는 겁니다. 계속 들어야. 그래서 주님과 나와의 관계가 항상 단절되지 않고 교류가 끊어지지 않으려면 끊이지 않아야 됩니다. 내 귀로 듣고 하는 거를 끊이지 않아야 돼요. 그게 나한테 생명을 주시는 주님과 나 사이 끊을 수 없는 영적인 교제가 된다라는 겁니다. 교제가 멈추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를 생각해 주신 예수님은 정말 우리하고는 다르죠. 우리하고는 다른 모습입니다. 그 생명을 주시고 살리신 분이시니까 주님이 우리를 보실 때 정말 얼마나 뜨겁게 우리를 보시겠어요. 그러면 주님만 우리가 그래야 될까요? 어떡할까요? 주님만 뜨겁게 보는 게 있어야 될까요? 아니면 우리는 더 넓게 봐야 될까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생명으로 영원히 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또 이제 내가 말씀 그대로 이 몸으로 산다라는 게 예수님 덕분이라면, 예수님의 은혜 덕분에 내가 지금 그렇게 살고 있다라면은 예수님의 그 영적인 뜨거움이 있어야 당연한 거다라는 겁니다. 그 은혜를 내가 알고 있다면 우리는 기도하는 게 귀찮으면 안 되고요. 말씀을 듣는 일에 더 귀를 기울여야 되고요. 내 마음을 열고 예수님 덕분에 살고 있다라는 거, 이것을 우리는 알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전하는 일에 더 열중을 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 할 일이다라는 겁니다. 영적으로 메마른 이곳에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일, 하나님이 지금 내게 하라고 하시는 일, 이것을 우리는 멈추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계속 전해야 되고 내가 배운 것을 나만 알고 있을 게 아니라 옆에 있는 곳에 알리고 나를 아는 사람에게 전하고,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라는 것. 예수님이 생명이라는 건 그냥 한번 아는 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절대로 나는 다 알고 있습니다. 나도 계속 듣고 있습니다. 내 귀문은 열려 있습니다. 이걸로만 끝낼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시작된 오늘 하루도 내가 알고 있는, 내가 믿고 있는 우리 주님을 전하는 그 일에 더 힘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알고 있는 사람에게 주님을 전하시는 일에 더 애를 쓰시고요. 내가 주님을 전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졌을 때에, 내가 주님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을 때에 더 애를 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은 나를 도구로 사용하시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길이 더 열릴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모두가 주님의 말씀에 힘을 쏟아서 모든 일에 승리하시는 그런 귀한 하루가 다 되실 수 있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나누신 말씀을 가지고 한번 기도하겠습니다.